쭉, 쭉, 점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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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한 번 더. 쭉, 쭉. 우리 테디도 쭉. 점프, 점프. 자, 높이 점프. 네, 와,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와, 엄청 빠른 속도로 바람을 가르며 달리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뛰는 건지 엄마들이 뛰는 건지 선생님이 뛰는 건지 뭐 다 같이 뛰는 거죠, 뭐 이런 날. 자, 과연 이번에는 우리 왜 내 손 잡고 가는 거야? 왜? 왜? 나 천천히 가고 싶은데 날아가고 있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자, 도와주세요. 어디가 이구야? 엄마, 저기 있어. 왜 이렇게 좋은 날 날 달리려고 하는 거야? 자, 우리 엄마들, 와, 대단합니다. 출발. 걸어서 오시면 돼요. 걸어서. 걸어서. 예, 걸어서 오시면 돼요. 걸어서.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걸어서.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팔굽혀펴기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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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는 날아가고 있는데 제자리에서 이러고 있어요. 제자리에서. 나는 날아가고 있는데 이게 이게 아, 이게 몸을 푸셔야 돼요. 우리 아빠들 몸을 푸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아, 간단합니다. 자, 우리 이제 걸어오세요. 빨리 걸어오셔도 소용없어요. 여기까지 어차피 와야 되니까요. 여기까지 와갖고, 자, 우리 이번에 우리 아빠들은 잇몸 일으키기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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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힘이 풀, 아, 힘, 아. 우리 아빠는 신발만을 남겨두고. 아, 우리 아빠들 지금, 아, 위, 위풍당당하게 오는데, 어, 그냥 빨리 가요! 지금, 아, 왜, 몸이 상당히 좋으십니다. 아빠 맞으신가요? 야, 아빠 맞습니다. 아, 그러면요, 우리 오늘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 있을까요? 아들. 아, 아쉽습니다. 여기서 자기가 조금 더 엄마한테 사랑을 받으려면 아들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누가 있을까요? 와이프한테 뽀뽀하고 오세요. 미션이에요. 미션이에요. 미션. 미션. 와이프 어디 있어요? 와이프. 와이프한테 뽀뽀하고, 뽀뽀하고 오세요. 와이프 어디 있어요? 와이프. 간단하게, 간단하게. 코끼리 코 다섯 바퀴.
조심해야 돼. 어디로? 와! 와, 어디로 갈지 몰라. 어디로 갈지 몰라. 몸이 잘 안 나가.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저기, 예. 저기 큰 웃음 주신 분께 선물 하나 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빠들은 달리기가 빨릴 것 같아서 출발선까지 달리고 다시 오세요. 넘어졌어요. 넘어지면 안 되는데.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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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봤죠? 웃음 주려면은 이 정도는 해야 돼. 두 개야, 두 개, 무려 두 개. 아빠 어디 갔어요? 자, 우리 아빠들은요. 어, 역시 달리기가 빨리. 그대로 그대로 출발이 아니라요. 지금 여기 보면요. 와, 이 세상에 지금 원숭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원숭이 꼬리 터치하고 오세요. 출발! 꼬리, 원숭이 어디 있어? 원숭이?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도망가네. 원숭이 꼬리 잡아야 돼. 원숭이 엉덩이 잡고 오세요. 원숭이 어디까지 가? 예, 그만 가도 돼요. 어디 가? 예, 날아가겠어. 산으로 도망가겠어. 안 잡혀요. 우리 원숭이 엄청 빠릅니다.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아, 언제 올까요? 잡혔어요. 저기 아빠 그만 잡아도 돼. 선물 없을 것 같아. 이미 끝. 어우, 먼저 첫 번째 아빠가 등장을 했습니다. 유유히 유유히 구경까지 하십니다. 구경까지. 에이, 누가 오나? 올려나? 오늘 안에 올려나? 여유롭게 선물. 아직 선물 남았어요. 우리 엄마와 아빠가 두 분 중에 한 분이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셔야 됩니다. 아, 우리 수아빠 보세요. 있습니다. 나는 그냥 뒤집기만 할래. 나는 그냥 뭐 만들기만 할래. 구경만 할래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요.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뒤집으면 돼요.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 뭐 정리하는 사람도 있고 던지는 사람도 있고 뭐 마음대로 해보세요. 마음대로. 괜찮아요. 어, 좋아요. 그냥 아무거나 뒤집으세요. 아무거나. 그냥 막 뒤집어 뒤집어. 내가 보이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뒤집어야 괜찮아. 자, 이제 오 초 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나는 어, 왜 파란색이라고 그래? 난 빨간색이 좋은데. 우리 겸이는 나는 빨간색이 좋은데. 난 빨간색으로 뒤집을 건데. 자, 조금 더 힘을 내서 뒤집어 주세요.
자, 오 초 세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남았어요. 빨리빨리 더 힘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그만! 승리팀은 백팀! 자, 백팀 승리했으면 어때요? 기분이 좋죠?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자, 몸으로, 몸으로. 우리 어때요? 우리 여기는 이겼는데 안 돼. 아예 안 돼. 점수 안 돼. 주세요. 자, 어, 네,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이제 흥분해, 도반해. 백팀 질 수 없어요. 백팀 팀이 더 신나나요? 어떤 팀? 어떤 팀한테 점수가 갈까요? 자, 점수는 백팀입니다. 자, 어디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청팀 승리! 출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청팀 승! 아, 예, 아, 예. 내가 선두주자가 제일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선물 어딨어, 선물. 제일 좀 잘 추는 분들 선물 드려야 될 것 같아. 선물, 아, 예, 어떤 거 드릴지, 어떤 거 드릴지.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아, 예, 우리, 아, 나는, 나도 질 수 없어. 나도 질 수 없어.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고라니 할머님도, 아.
내 나이가 어때서.
두 개, 두 개. 아, 예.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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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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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네, 넘어갔네. 아, 이게 넘어가. 셋. 와, 아, 이거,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세 개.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야, 대단합니다. 세 개 나눴고. 자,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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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뭐야, 왜, 아, 아니, 이게 지금 원장님 지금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출 이거 많이 괜찮아요? 다리.
아니, 다리 아프시다고 가까이서. 으아! 야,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네, 이겼어요, 이겼어요. 네, 어이구, 갑자기 흔들기 시작했어요. 음악 더 키워주세요. 아, 어려운데 잘 해내고 있어요. 우리 엄마들이 잘 해내고 있습니다. 자, 흔들면 돼요. 흔... 아니, 오늘 배웠는데 짝짝 맞아. 화, 자, 자. 어, 이게 잘 맞죠? 이렇게. 어, 연습을 엄청 많이 했나 봅니다. 자, 파도 타기까지 가고요. 와, 김만세. 자, 피날레인가요? 피날레. 와, 다시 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하하하. 한번 하하. 자, 자, 그냥 흔들어.
지원이 화이팅!
다다다다다다다. 어, 정말 많아요. 엄마 뭐예요? 나 빵빵빵빵빵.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화이팅!
하나 드릴게요. 하나 드릴게요. 하나 더 줄 수도 있어요. 더 열심히 해주세요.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 아야, 아야, 아, 나 던지지 마, 아빠. 아야, 나한테 던지지, 아, 아, 나 갖다 맞추지 말란 말이야. 아야, 아야, 아, 여기다 던져. 아, 저기다 던져. 나한테 던지지 마. 아, 아야, 아야, 엄마. 네, 잡으시면 안 돼요. 잡으시면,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만. 잘했습니다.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
자, 뒤에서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뒤에서, 뒤에서 잡지 마세요. 떨어져 주세요. 초등학생 도와주지 마세요. 초등학생. 영차, 영차, 영차. 아, 예. 자, 우리 친구들 자, 서로 잘할 수 있게 제가 도와주는 겁니다. 우리는 이기고 우리는 지면 안 돼요. 자, 도와주고 싶은데 안 되는 거죠. 오늘은 안 돼. 오늘은 안 돼. 그만. 그만. 자, 우리 친구들 잡아주셔야 됩니다. 선생님 도와주셔야 돼요. 달려. 자, 달려. 자, 우리 사 세 친구부터 들고요. 아, 말씀드린 순간 아빠한테 찾아가고 아빠한테 가는 거 아니라 달리기입니다. 지금 우리 계주 주자입니다. 자, 우리 사 세는 뛰는데 의의가 있. 네, 마치 조깅을 하듯이 달리. 단독 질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백팀. 아, 이대로 가면 백팀의 승. 어, 빠릅니다. 빠릅니다. 어, 네, 빨라요. 엄청 빨라요. 우리의 꼬리를 잡을 듯한 스피드. 하지만 우리 백팀도 있습니다. 오세 친구 바톤 터치했고요. 원숭이 꼬리를 잡고, 아니야, 꼬리 안 잡아도 돼. 꼬리 안 잡아도 돼. 오, 오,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역전! 백팀 역전! 역전을 했습니다. 역전! 뛰고 시작했습니다. 야, 이보다는 재밀 수가 없다. 청팀 역전! 청팀 역전했습니다. 자, 청팀이 뛰고 있습니다. 청팀. 백팀 뒤에 따라가고 있고요. 청팀 어때? 그냥 빨리 가면 되지. 빨리 가면 됩니다. 자, 바톤을, 야, 여기서 바톤 실수가 있었고요. 바톤 실수. 어, 어디 가요? 거기 아니야. 어, 여기 이러다 역전당. 어, 이 가는 대로 산으로 가는, 산으로 가는 와중에 역전을 당했습니다. 역전을. 네, 백팀, 백팀. 어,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백팀이. 어, 하지만 청팀 남자 친구로 바뀐 순간 스피드가 빨리빨리 뛰세요. 빨리빨리. 청팀 엄청 빨라요. 빨리빨리.
자, 이제 점점 스피드가 빨라지고 있죠. 와, 백팀, 백팀 달리고 있고요. 청팀 힘차게 따... 네, 이대로 이대로 청팀이 과연 못 따라갈 것인지, 백팀이 승리를 할 것인지. 아니다. 아직 청팀에는 에이스가 남아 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제 연령이 올라갈수록 어, 어, 다시 영. 자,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행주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빨리 뒤를 보면서 뒤를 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고 있어요. 백팀, 백팀, 백팀. 네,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아, 백팀 엄청 빨리 달리고 있는데 청팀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백팀, 백팀이 승리가 되고 있습니다. 백팀 승리!